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는 강화도 마니산 첨, 첨, 참성단, 참성단 앞에, 앞입니다. 거기에서 저희 비바미 신발 어싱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 끼고 요걸 땅에다 꽂고 이, 요걸 킵니다. 이제 오엘이 나왔을 때 이렇게 하면 사 점 구 메가, 저항이 사 점 구 메가 정도 나, 나오고요. 아, 요걸로 누르고 전류 측정을 하면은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면은 영 점 영영이 나오는 게 보이시죠? 이것으로서 강화도 마니산 참성단 앞에서 저희 비바미 어싱 블랙, 어싱 블랙, 어, 어싱이 잘 되고 있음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어. 잘 나왔습니다.